YBM 한상호 영어 이의 오과 deep into the topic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우주 쓰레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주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주 쓰레기라는 건 무엇이냐? 이제 뭐 지금 유용하진 않아요. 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나, 우주에 남아있는 인간이 만든 물체가 이제 우주 쓰레기라는 건데요. 어, 얘네들은 뭐 우리 이제 지구에만 있는 거는 아니고 뭐 화성이나 달에도 존재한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데 어, 이제 뭐 유명한 예시는 뭐 장갑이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도 둥둥 떠다니고 있대요. 근데 우주 쓰레기에 문제가 있는데 유인 우주선을 손상시켜서 조금 위험하게 만들 수가 있대요. 아주 작은 쓰레기여도 이제 아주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뭐 균열이 발생해서 창문을 계속 교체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해결을 위한 노력으로서 뭐 인공위성이나 우주 왕복선과 충돌하지 않도록 우주 쓰레기를 좀 추적하려는 지금 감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 나, 여러 나라들이 좀 협력을 해서 우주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 자체를 중단을 하고 이미 있는 쓰레기를 좀 청소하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내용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빠르게 이제 끝내볼게요. 자, Space Exploration 했으니까 우주 탐험. 자, Space Trash, Space Trash입니다. 우주 쓰레기요. 자, 우주 쓰레기 some of it, 이제 그 중에 일부는요. some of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it에다가 수일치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floats에서 동사 삼 인칭 단수로 나왔죠. 자, 그래서 일부는 이제 우주에서 떠다닙니다. 그리고 much of 이것도 부분 표현이라서 이, it에서 수일치 시키면 orbits Earth에서 삼 인칭 단수로 또 나왔죠. 그리고 이제 많은 것들은 지구를 이제 회전합니다. 지구, 지구 주변을 돕니다. 당신은 이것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on the surfaces of Venus and Mars 했으니까 뭐 이제 화성이나 이제 금성과 화성의 표면에서도 발생, 그러니까 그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wenty, twenty tons of it 했으니까 이것도 twenty tons of it이 이것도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얘도 부분 표현이니까 뒤에 있는 of 뒤 명사에다 수일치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질적으로는 is parked 쌓여 있습니다. 뭐 이제 어 이제 뭐 모여져 있습니다. 수동태로 쓰인 거죠. On the moon 했으니까 뭐 이제 달에도 쌓여 있대요. What is it? 이것이 무엇인가요? Some 일부는 그것을 이제 우주 쓰레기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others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어, as 뭐로서 이제 우주 어, 폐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call은 오형식으로 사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들어간 거고, 어, 또 다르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the others가 아니라 부정대명사 그냥 others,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어, 이제 space junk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refer to는 오형식으로 쓰이지 않기 때문에 refer to A as B 이렇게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both terms 그러니까 두 가지 용어 모두가요. 이제 identify 나타냅니다. 똑같은 아이템들을요. 자, 인간이 만든 물건인데요. 어떤 물건이냐면 remaining 현재 분사로 능동수식해주고 있죠. 우주에 남아있는 인간이 만든 물체예요. 근데 어, though 뭐라 할지라도 그것들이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뜻으로 쓰이겠죠.
어, 더 이상 어떠한 유용한 어떤 목적을 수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인간이 만든 우주에 남아있는 물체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간 인류의 어떤 journey, 여행인데 우주로의 여행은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시작이 되었는데 그때는 어떨 때였냐면 이제 그, 그 러시아 이제 구소련이 launched 했으니까 이제 스푸니, 어, 스푸트니크라는 것을 이제 뭐 발사를 하면서 이제 발사를 했었던 천구백오십칠 년에 시작이 되었대요. 이거는 바로 뭐냐면 첫 번째 인공위성이 되어지겠죠. 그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이제 인류의 그 우주로의 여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since that time 했으니까 그때부터, 그래서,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어, 그 첫 번째 인공위성이 쏘아졌던 그 첫 번째 그, 그 여정 이후로, 그래서 since는 뭐뭐 이후로라는 뜻으로 쓰여서 뒤에는 시작 시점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 시점 이후로 이제 어, 사천이 넘는, 사천 개가 넘는 어, 이제 인공위성이 have been launched 해서 현재 완료. 그래서 앞에 since가 있었기 때문에 뒤에는 현재 완료로 사용됐죠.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으로 쓰였습니다. 그 사천 개가 넘는 인공위성이 이제 발사가 되어져 왔습니다. 이제 그 궤도로요. With so much traffic traveling into space 했으니까 우주로 이제 여정을 떠나는 그런 너무 많은 그런 이제 교통편이, 교통편이 많이 이제 보내지면서 이렇게 된 건데요. 어, 다시 한번 보면은 얘는 with 부대 상황으로 봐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with 나온 다음에 명사 나오고 ing나 피피를 쓸 수 있죠. ing를 쓰면 이제 능동이고요. 피피를 쓰면 수동이에요. 뭐와의 관계가? 이 앞에 있는 명사와의 관계가. 그래서 이 관계가 능동이면 ing를 쓰면 됩니다. 그럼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될 거고요. 피피를 쓰면 뭐뭐 되면서 라고 해석이 될 거예요. 그러면 아주 많은 교통량이, 교통량이 어 이제 우주로 보내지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죠. 보내지면서 어 is it 이것은 어 정말로 이제 의문문이라서 비동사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it은 가주어로 사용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that이 진주어로 사용됐어요. 약간의 쓰레기가 has been left behind 했으니까 이제 약간 남겨졌다라는 것이 어떤 any wonder 했으니까 어떤 궁금증이라도 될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has been left는 현재 완료의 수동으로 또 쓰였습니다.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교통편이 보내졌는데 뭐 쓰레기가 좀 남아있다고 한들 any wonder 어떤 궁금증이라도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당연히 쓰레기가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어, it is estimated that 해서 이제 뭐뭐라고 추정된다. 가주어로 쓰이고 that이 진주어로 쓰입니다. 자, 그러면 오십만이 넘는 그 쓰레기 조각들이 어, are now 지금 이제 be 플러스 ing 진행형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지역, 근데 이제 태양계에 있는 우리의 지역을 떠다니고 있는 걸로 이제 오십만 개 이상의 쓰레기 조각이 어, 우리 태양계 지역을 떠다니고 있는 것으로 추성, 수, 추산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Some of them, 그들 중에 일부는요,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만 some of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라서 뒤에 있는 명사에 수일치시켰어요. As large as 나왔으니까 뭐뭐만큼, 뭐뭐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중에 일부는요, 트럭만큼 커요. 그리고 반면에 다른 것들은 아, smaller, 더 작을 수도 있는데 아주 작은 페인트 조각보다도 더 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re is there가 나와서 뒤에 동사가 되게 될 텐데요. are이 동사, 아, 뒤에가 주어일 텐데 are이 동사고 그 다음에 famous pieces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몇 개의 아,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적 더 유명한 인기가 유명한 그런 이제 어, 우주 쓰레기 몇 개가 있게 되는데 one 하나는요, 딱 두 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을 때 some이랑 그 다음에 others를 사용을 했는데 지금 딱 유명한 거 두 개만 언급될 거기 때문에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 돼야 됩니다. 부정대명사 헷갈리지 마세요. 자, 하나는 장갑인데요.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floated away from the Gemini four crew 했으니까 어, 제미니 사 호 이제 승무원들에 의해서 이제 띄어진 이렇게 되겠죠. 떨어져 날아간 그런 이제 장갑이 하나래요. 근데 during 뭐 동안, during은 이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기간 동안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제 어, 미국의 어떤 그 우주 비행사들에 의한 어떤 첫 번째 우주 유영을 하는 동안에 어 이제 떨어져 나간 그런 이제 장갑이 하나가 유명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the other 나머지 하나는요. 바로 뭐냐면 is the camera, 카메라래요. 근데 어떤 카메라냐면 마이클 콜린스라는 사람이 잃어버린, 목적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미니 십 호 임무에서 임무 동안에 이제 마이클이란 사람이 잃어버렸던 카메라가 그 두 번째 유명한 그 이제 우주 쓰레기래요. 자, 근데 rocket boosters 했으니까 로켓 추진 장치. 근데 이제 pieces that come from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죠. 자, 그래서 came 어, loose 했으니까 뭐 떨어져 나오게 된. 근데 이제 우주선에서부터 떨어져 나오게 된 어떤 조각. 그리고 이제 particles에서 이제 어떤 입자들인데 which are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서 피피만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우주 충돌이라든지 또는 explosions 했으니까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은 이런 조각들이, 그래서 이제 주어가 rocket boosters, pieces and particles 에서 이제 다 병렬 구조로 주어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것들이 are other examples, 다른 예가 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어, 쓰레기의 종류인데 orbiting 현재 분사로 능동수식하고 있네요. 그래서 지구 주변을 at speeds of 했으니까 어떤 속도냐면 up to 뭐뭐까지니까 삼만 육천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삼만 그러니까 시속 삼만 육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속도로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다른 종류의 쓰레기들의 예입니다.
자, 그러면 주된 문제, 가장 이제 주된 문제인데 이런 이제 우주 쓰레기에 있어서의 주된 문제는 is the danger, 위험이래요. 근데 어떤 위험이냐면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빠져 있죠. 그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것이 to, 이건 전치사예요. 전치사. 자, 전치사 to는 어디 어디에 라고 해석이 되죠. 자, 어디에 자, 제기를 하게 되냐면 어, 이제 working 어, satellites 했으니까 뭔가 이제 가동하고 있는 이런 인공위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유인, 이제 사람이 들어가 있는 그런 우주선에 게 어, 이제 제기가 되어지는 그런 위험이 가장 큰 주된 문제래요. 어, 그래서 나사가 자주 뭐 하냐면 이제 Space Shuttle Windows 했으니까 우주 왕복선의 창문을 교체를 합니다. 근데 어떤 창문이냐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뒤에 pp 나오, 그러니까 생략되고 피피가 남아있죠. 그래서 by ing 뭐뭐 함으로써요. 그러면 이제 페인트 조각들로 이제 조각, 그러니까 뭔가 조, 종, 돌고 있는, 아, 이거 뭐뭐 함으로써 아니고요. 다시 볼게요. 자, by 뒤에 이제 여기 있는 orbiting은 뒤에 있는 flakes 수식해주고 있는 현재 분사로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럼 둥둥 떠다니고 있는 페인트의 조각에 의해서 이제 뭐 damage 됐으니까 어, 손상된 그런 우주 왕복선의 창문을 계속 교체를 한대요. 자, 하나의 금은 대략 한 일 밀리미터 in size 했으니까 뭐 규모에서 봤을 때 크기가 약 일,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가 돼요. And 그리고 어, was caused 수동태죠. 야기가 되어집니다. by 무엇에 의해서 야기가 되어지냐면 규모에서 한 대략, 여기서 about은 대략이니까 어, 대략 어, 이제 백 마이크론 정도 되는 그런 우주 쓰레기 입자에 의해서 야기가 되어진대요. 그래서 하나의 이제 그 어떤 균열이 생길 때 아주 큰 물체가 부딪혀서 그런 게 아니라 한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고요. 그 또는 이제 백 마이크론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입자에 의해서 어, 이제 뭔가 어, 손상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하면서 hitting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되는 분사 구문일 겁니다. 어, 이제 hitting the window at a speed. at a high speed 했으니까 높은 속도로, 아주 빠른 속도로 어, 이제 이제 창문을 깨면서 창문에 부딪히면서 어, 이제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래요. 균열이. 근데 more like more than likely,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는 것보다는 더 많이, 뭐 십중 팔구는 뭐 대부분 이렇게 되겠죠. 십중 팔구 이 이제 입자는요, came from 어디에서부터 오게 될 거냐면 어, solid rocket motor burn 했으니까 어, 이제 로켓 모터의 이런 burn 연소, 이제 연소에서 단단한 어떤 이런 모터가 연, 연소되면서 타면서 이제 나오게 된 걸 거예요. 근데 이 작은 입자가 아주 단단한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아무리 작아도 속도가 매우 높으면 이제 그것에 이제 뭔가 운동 에너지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래서 이제 그 두꺼운 우주선의 창문도 균열이 나게끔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라는 전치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명사 나옵니다. 아주 큰 이제 속도 때문에. 근데 어떤 속도냐면 at which 나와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완전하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속도냐면 이런 이제 우주 쓰레기가 이제 여행하는 그런 아주 높은 속도 때문에 어 이제 한 일에서 십 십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그 작은 조각도 can break through 했으니까 그 우주선의 벽을 아예 통과해서 깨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거에 손, 그것을 손상 입힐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it이 나타내는 거는 어, space spacecraft입니다. 그 우주선 자체를 아예 손상을 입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작아도 속도가 높으니까요. 자, for these reasons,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위험, 위험이 계속해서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만들어 왔습니다. A Space Inspection Network 했으니까 우주 감시 네트워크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ground stations 했으니까 지상의 기지국들이 어, 추, 어, track 했으니까 추적합니다. 무엇을요? 더 큰 어떤 조각의 이제 우주 쓰레기를 계속 추적을 해요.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어떤 충돌, 어, 이제 뭔가 가동 중인 그런 이제 인공위성이라든지 아니면 우주 왕복선의 collisions 했으니까 충돌이 can be avoided 해서 수동태로 쓰였죠. 조동사의 수동태입니다. 어, 피해질 수 있도록 더 큰 우주 쓰레기를 추적을 하고 있대요. 그럼 미래의 계획은 추적을 해서 이제 이런 미래 계획은 또 뭐까지 포함을 하고 있냐면 협력적인 노력을 조금 요하고 있대요. 계획하고 있대요. 근데 이제 정부들, 많은 국가 정부들 사이에서의 협력적인 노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To 이제 뭐 하기 위해서냐면 얘는 이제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일 거고 stop ing 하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주에다 쓰레기를 남겨놓는 걸 그만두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많은 국가 정부들 사이에서의 협력적인 노력을 이제 포함을 하고 있대요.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한 거냐면 to possibly clean up 했으니까 청소하고 싶은 거죠. 근데 the trash already there, 이미 거기에 있는 쓰레기를 어, 청소를 하기 위해서도 이제 협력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o knows, 누가 압니까? An occupation for the near future 했으니까 가까운 미래의 한 이제 직업이 might be as 에서 이제 여기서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 쓰였으니까 어 이제 우주 쓰레기 이제 수집가로서의 직업이 하나 있을 거라고 누가 알겠습니까? 아주 작은 이제 페인트 조각도, 근데 which is가 생략돼서 피피만 남았죠. 그래서 야기된 어 이제 어 아, 미안해요. 자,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아주 이제 작은 페인트 조각도 caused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들었습니다. 그 균열을요. 근데 on 어디에 균열을 만들어냈냐면 one of 아이에스에스's 어, windows 있으니까 어, 국제 우주 정거장 창문에 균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는 이제 나중에 한 문장이 따로 나와 있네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우주 쓰레기가 어떻게 어떤 것이고 또 어떤 문제를 야기하고 있고 그것에 대한 해결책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뭐 문장 별로 어려운 거 없었으니까 잘 이제 그 문법들 잘 처리하시고요. 어, 이제 주제나 요지 나올 수 있는 문장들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